치매 초기 증상 이미 시작됐을 수 있습니다. 가족이라면 꼭 보세요. 단순 건망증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치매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치매 환자 10명 중 7명이 초기에 알아차리지 못한다고 말합니다. 그냥 넘기면 이미 늦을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최근 기억상실. 의사들은 어제 한 일을 자꾸 잊는 걸 치매 초기의 핵심 신호로 봅니다. 두 번째, 시간 공간 혼란. 오늘 날짜, 요일, 집 근처 길까지 자꾸 헷갈린다면 단순 건망증이 아니라 뇌 기능 저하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물건 위치 오류. 연구에 따르면 냉장고 속 지갑, 전자레인지 속 휴대폰처럼 물건을 엉뚱한 데 두는 행동은 뇌 손상과 밀접합니다. 네 번째, 익숙한 일 수행장애. 요리, 돈 계산, 대중교통 이용처럼 평생 해오던 일이 갑자기 어려워집니다. 마지막, 성격 감정 변화. 치매 환자의 60% 이상이 의심, 분노, 우울감 같은 성격 변화를 먼저 보입니다. 치매는 방치하면 빠르게 진행되지만 조기 발견하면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3개월 이상 같은 증상이 반복되면 반드시 검진을 권고합니다. 가족과 당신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. 지금 확인하세요.